안녕하세요. 리더송입니다. 오늘은 하이엔드의 최고의 걸작 루카 팔삼일 두 번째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곧 준공을 앞두고 있는 루카 팔삼일, 분양받으신 분들부터 부동산 그리고 인근 현장 관계자들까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단지입니다. 임대 가격이 어떻게 체결이 될지 다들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전 점검 때 호평을 받아서인지 관심이 더욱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준공을 바로 앞두고 있다 보니 임대 문의도 많이 늘었습니다. 오늘 보실 타입은 사십이 세대가 배정되어 있는 오십사 에이 원 타입입니다. 방 한 개, 거실 한 개, 드레스룸이 있는 구조입니다. 루카의 시그니처 윈도우 시트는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남향에 배치되어 있는 A타입은 고층으로 갈수록 정말 조망권이 좋습니다. 고층으로 갈수록 앞에 높은 건물이 없다 보니 시원한 도심뷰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촬영을 한 날에는 해가 구름 뒤에 숨어 있어서 멋진 채광을 볼 수는 없었습니다. 천정고가 이 점 구 미터에 달해 답답함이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강남의 city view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고층으로 갈수록 정말 하늘과 맞닿아 있는 기분이 들 정도의 조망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방의 등은 이탈리아 조명 브랜드를 사용했습니다. 심플하지만 감각적인 디자인의 조명입니다. 냉장고는 물론 정수기까지 풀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으며 바 의자만 놓으면 따로 식탁을 놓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테이블은 약 이 점 칠 미터 길이이고 조리대로 활용할 수 있고 식탁으로도 충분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어떠신가요? 마스터룸입니다. 해당 세대는 붙박이장 문을 유리 도어로 옵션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은은하게 조명등이 들어가 있으며 서랍장까지 붙박이장 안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의 모습도 잠깐 보시겠습니다. 욕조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에이 원 타입 전체적인 느낌 어떻게 보셨나요? 총 사십이 세대가 배정되어 있는 오십사 에이 포 타입입니다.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 거실 한 개, 드레스룸, 테라스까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루카의 상징 아치형 디자인입니다. 아치형 출입구 왼쪽에는 드레스룸이, 오른쪽에는 화장실, 샤워실이 있습니다. 해당 세대는 테라스가 있는 세대입니다. A타입은 구조와 타입이 거의 비슷한데요. 윈도우 시트가 마스터룸에 있는지 리빙룸에 있는지의 차이가 있고 테라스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타입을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영상의 에이포 타입은 저층 세대입니다. 역시 남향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네, 거의 다 똑같습니다. 다만 저층이냐 고층이냐에 따라 조망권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역시 우아함이 묻어나는 루카 팔삼일입니다. 저층 세대라도 앞에 건물과의 공간이 넓기 때문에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앞에는 비엘 백육 타워, 그리고 한창 공사 중인 갤러리 팔삼이 건물이 있습니다. 윈도우 시트가 리빙룸에 설치가 되어 있는 구조이고 매직 미러를 통해서 공간을 확실하게 분리했습니다. 매직 미러를 투명하게 바꾸면 또 개방감 있는 모습으로 바뀐다는 점 알고 계시죠? 테라스가 있는 세대라 확실히 개방감이 남달랐습니다. 붙박이장 도어를 유리 도어로 선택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붙박이장 도어를 유리 도어로 선택하는 것은 옵션 사항이었습니다. 화장실 세면대 공간입니다. 화장실 구조는 다른 A타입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변기는 명품 브랜드 토토를 사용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을 보니 어떠신가요? 루카 팔삼일은 요즘 준공되고 있는 하이엔드 중에 단연 최고로 꼽히는 단지입니다. 십일자형 주방, 이탈리아 조명 브랜드, 스메그 인덕션까지 주방 공간도 단연 최고입니다. 드레스룸에는 건조기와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스타일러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니 정말 가전은 하나도 살 것이 없습니다. 드레스룸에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니 최고의 배치인 것 같습니다.
총 일곱 세대가 있는 D타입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D타입의 구조는 현관에서 한번 꺾어져서 들어가면 아치형의 출입구가 나옵니다. D타입 역시 루카의 상징 아치형 출입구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좌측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세탁기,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세면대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라 동선 활용이 매우 좋습니다. 드레스룸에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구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욕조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욕조에서조차도 강남의 멋진 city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세면대 모습인데요. 세면대 거울조차도 고급스러움이 묻어납니다. 마스터룸입니다. 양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유리 도어를 옵션으로 선택한 세대입니다. 마스터룸의 양창형에 거실의 창까지 함께하니 정말 도심의 파노라마 view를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개방감이 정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주방 공간은 다른 타입과 거의 동일합니다. 주방 공간까지 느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루카 팔삼일 매물 접수가 다량으로 되고 있는데요. 월세 보증금은 최소 일억부터 오억 원까지 접수가 되고 있습니다. 월세는 팔백만 원부터 천이백만 원까지 접수가 되고 있습니다. 전세는 십사억부터 십팔억까지 접수가 되고 있습니다. 타입별로 다양한 금액대가 접수가 되고 있는데요. 같은 타입인데도 가격은 정말로 다양합니다. 아무래도 아직은 집을 보지 못하는 단계이고 준공 전이다 보니 호가만 있을 뿐 거래가 된 것은 없습니다.
금액 변동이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준공 전에, 그리고 준공이 난 직후, 준공이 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에 변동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초반 입주장에서는 금액이 변동이 있을 수 있으나 금액을 떠나서 최근 본 하이엔드 중에 단연 최고라고 느껴집니다. 루카 팔삼일은 강남의 하이엔드 오피스텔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입니다. 루카 팔삼일 어떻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다양한 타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임대 등 루카 팔삼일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